한국 속담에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 이런 속담이 있죠. 한 가지 일을 해도 아무튼 끝장을 봐라 뭐 이런 의미로 쓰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직업을 가져도 한 직업을 그냥 평생 직업으로 생각을 하고 끝까지 살았죠. 그러나 요즘에는 이런 말들이 조금씩 변화하는 것 같습니다. 우물을 팔 때 한 우물만 파지 말고 우물 파다가 잘 안 되면 또 다른 <laughs> 우물도 팔아, 뭐 이런 말이 생길 정도로 이제는 우리 현대에 들어와서는 한 직업을 갖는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한 직업, 두 직업, 세 직업, 여러 직업을 갖는 사람들도 많고, 아이들도 학교에서 이 전공하다가 잘 안 되면 또 바로 바꿔서 다른 공부도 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한 우물을 파는 것도 좋지만 환경과 조건에 맞춰서 다른 우물을 파는 지혜도 있어야겠죠. 한 우물을 팔 때 잘 안 되면 미련 갖지 말고 다른 우물도 팔아라는 이 말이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가 창세기 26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이삭이 한 우물만 파지 않고 막히면 잘 안 되면 또 다른 우물을 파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되면서 이삭은 왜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상황이 이제 아브라함이 죽고 나서 그 아들 이삭이 아버지의 유업을 이어받아서 믿음의 행진을 하는 그 상황 가운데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이미 아브라함 때에 파놓았던 그 우물을 판다라는 그 의미는 다시 아버지의 믿음을 다시 기억하고 그것을 따라가는 이삭의 모습을 우리가 영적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요. 당시의 우물은요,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에게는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단순히 물을 얻는다라는, 물을 먹어서 생명을 보존한다라는 의미보다도 당시 이 이스라엘과 또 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블레셋 지역의 광야와 물이 귀했던 그곳에서 우물을 가지고 있었던 것은 그 사람의 신분을 의미하는 거였습니다. 나에게 우물이 있다라는 것은 내가 먹고 산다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어떠한 힘을 가졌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우물이 있는가 없는가 그 차이였다라는 것이지요.
이삭이 살고 있는 그 지역은 물이 귀한 광야와 사막과도 같은 곳입니다. 가끔 오아시스나 강줄기를 만나면 그곳에서 모여서 살아가는 지역, 그 사람들의 특성이인 거예요. 사막과도 같이 척박한 그곳에는요, 물을 스스로 담수 가지고 있지 않으면 사실은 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주변에서는 물을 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죠. 사막 광야에 그 물을 가지고 살아가는 생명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낙타와 선인장 같은 것일 것입니다. 낙타는 한 번 물을 마시면 앉아서 무려 100리터나 되는 물을 마신다라 그래요. 사람은 한 번 물을 많이 마시면 화장실을 많이 가지만 낙타는 그렇지가 않아요. 100리터의 물을 몸속에 신장을 통해서 정화를 해서 비축하는 힘이 있다. 어디에 비축할까요? 많은 사람들이 낙타 혹이 있으니까 혹이 물일 것이다 해서 빨대를 꽂고 빨아먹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전혀 그렇지가 않지요. 낙타의 혹은 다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물뿐만 아니라 무려 4개월 내지 5개월을 양식을 먹지 않고도 낙타는 사막에서 살 수 있다라. 선인장도 마찬가지죠. 밖에서 뭔가 물과 음식과 양분을 얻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내 안에 그것을 비축하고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삭이 살았던 그 시대 이스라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지요. 그들이 살 수 있는 것은 외부에서 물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우물이 있어야만 생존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때 파놓았던 많은 우물들을 블레셋 사람들이 다 메어버렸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 아브라함을 시기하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의 모습들을 보고 마음의 질투와 시기가 가득해서 아브라함이 죽자마자 다 그 우물들을 메어버린 것입니다. 못쓰게 한 거지요. 아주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냥 우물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서로 나누어 먹으면 좋았을 것을 너도 먹지 말고 나도 안 먹어, 너도 죽고 나도 죽자, 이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 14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였다, 이런 말씀이 나와 있죠. 이삭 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 때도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 그것을 사람들은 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상하게도 땅만 파면 물이 솟아나는 아브라함과 이삭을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배가 아팠지요. 시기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죽고 그 우물들을 다 못쓰게 만들어 놓은 것, 그것을 다시 이삭이 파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삭과 이삭의 종들이 아브라함 때 파놓았던 우물들을 다시 파고 물을 얻자 또다시 이 블레셋 사람들은 시기하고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몰려와서 이삭의 종들이 파놓았던 그 우물을 자기네 거라고 우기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싸우고 빼앗고 맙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삭은 그 사람들과 다투지 않고 빼앗긴 그 우물을 이름을 짓습니다. 뭐라고 짓지요? 에섹. 한국말로 좀 세게 얘기하면 욕이 나오는데 에섹 하고 그냥 버려버리고 가는 거예요. 에섹은 다툼이라는 뜻입니다. 내가 블레셋 사람들과 다퉜다. 그들이 다퉈서 내 우물을 빼앗아 갔다. 에섹 하고 그것을 버리고 가는 거예요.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시작합니다. 다시 돌무더기를 빼고 우물을 팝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우물이 솟아나기 시작해요. 그러자 멀리서 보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또다시 몰려와서 그 우물을 뺏는 거예요. 이 우물은 우리 땅에 있으니 우리 우물이다. 내 나라. 그때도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다투지 않고 거기를 포기해요. 그러나 떠나면서 그 우물에 이름을 줬습니다. 뭐라고 짓지요? 싯나. 신나서 신나가 아니라 싯나. 이 싯나라는 말의 원래 어원의 그 시작이 사탄이라는 뜻입니다. 사탄이 한국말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히브리 말이에요. 사탄. 사탄의 어원에서 이 싯나가 나왔어요. 그 뜻이 대적하다라는 뜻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과 이삭이 받은 그 복을 시기하고 미워하여 대적하는 모습을 보고 그것을 대적, 싯나라고 이야기하고 이름 붙이고 떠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적했던 그 마귀를 우리가 사탄이라고 하는 거, 여기서 나왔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삭은 포기하지 않고 또 다른 곳으로 가서 다시 우물을 파기 시작하는 거예요. 세 번째 판 그 우물, 드디어 이삭과 이삭의 종들이 세 번째 하나님께서 또 복을 주시고 우물을 팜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세 번째의 자신의 우물들을 갖게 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고대에는 이름을 짓는다라는 것은 그것의 소유를 의미합니다. 이삭은 비록 자신의 우물이라고 떼쓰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판 우물들을 다 넘겨주었지만 그것의 원래 소유는 내 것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줬다라는 것을 이름을 지음으로 선포한 것이 에섹, 싯나, 이름을 지어주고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준 것임을 선포한 것이.
하나님이 주신 그 복을 대적하는 데 쓰지 않겠다라는 선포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죄를 짓는 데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선포를 이삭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주신 그것을 내 것이라고 우기면서 에섹도 싯나로 이름 지은 그 우물을 붙들고 이삭이 싸웠다면, 그들을 대적했다면 이삭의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복이 거기에서 멈췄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그렇게 하지 않았죠. 분명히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우물을 다시 얻게 됐지만 다툼의 소지가 있을 것 같으니 미련 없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대적의 그림자가 드리워지자 아까워하지 않고 그것을 포기한 이삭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하나님이 주시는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원하지 아니하면 아까워도 버릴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까워하지 말고 버릴 수 있는 신앙도 오늘 이삭이 우물을 포기한 것을 통해서 보게 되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움켜쥐려고 하는 습성이 있죠. 버리는 것을 잘 못합니다. 자꾸 그것을 안고 갈, 언제까지 끝까지 내가 그것을 갖고 싶어하는 이러한 습성이 누구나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복, 건강도 물질도 시간도 우리의 모든 환경에 주신 많은 하나님이 주신 것들까지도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과 하나님 원치 아니하는 것들이 있다면 아낌없이 내려놓고 버릴 수 있는 신앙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쥐어놓은 것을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손에 다른 것을 쥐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본이 낳은 작가 미우라 아야코, 아주 유명한 여류 작가이지요. 그녀의 이름이 알려지기 전까지는 사실 이 여인은 무명이었습니다. 남편과 함께 작은 구멍가게를 운영하면서 살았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여인을 축복하시고 그 작은 그 잡화점에 운영하는 그 가게에 복을 주기 시작하시는데 막 물건을 트럭으로 싣고 와도 모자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오고 물건이 잘 팔렸어요. 하루는 남편이 이 여인에게 이렇게, 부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보, 우리 가게가 이렇게 잘 되는 것은 아주 좋고 정말 감사한데 우리 때문에 주변에 있는 다른 가게들이 어려우면 어떡할까? 안 되면 어떻게 하지? 하고 걱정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미우라 아야코는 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못했는데 남편의 이 이야기를 듣고 곰곰이 생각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제 우리가 조금 파는 거를 좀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가게에 물건을 들여놓는 것을 좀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의 이익을 포기한 거죠. 손님이 와서 물건을 찾으면 옆에 있는 저 가게로 가보라고 안내까지 했어요. 점점 손님이 줄었습니다. 당연히 미우라 아야코 이 부부의 수입도 줄어들었겠지요. 그렇게 되자 시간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 미우라 아야코가 평소에 취미로 가지고 있었던 글쓰기를 남는 시간에 틈틈이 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써서 만든 작품이 바로 그 유명한 빙점이라는 소설입니다. 그녀의 글쓰기는 이제 취미를 이었다가 구멍가게를 할 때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일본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유명한 여류 작가의 새로운 삶을 살게 하는 계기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녀에게, 그 가정에게 이러한 새로운 방법으로 보상을 해주는 이야기들을 우리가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우리는 때때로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는 오늘 우물을 포기하는 이삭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다툼과 분쟁보다는 평화를 선택하신 예수님의 포기 말이지요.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신의 생명을 포기하신 주님, 자신을 잡으러 오는 로마 군병을 피해서 도망가실 수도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사람을 동원해서 무력으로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독립할 수 있는 기회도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다 내려놓으셨어요. 오히려 자신의 생명을, 자존심을, 건강을, 목숨을 빼앗기고 강탈당해도 예수님의 삶이 빼앗긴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포기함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온 세상의 모든 생명을 얻는 축복을 주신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8장 35절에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우리가 믿는 기독교의 신앙은 내려놓으면 다시 얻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우리 붙들었던 손을 펼쳐 보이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이전에 가지고 있었던 것보다 더 큰 것을 우리 손에 쥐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오늘 이삭은 두 번이나 우물을 빼앗겼지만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 다시 새로운 우물을 주실 때까지 그것을 믿고 끝내 그 길을 걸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게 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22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삭의 고백이에요. 에섹도 싯나도 블레셋 사람들에게 다 주고 포기할 때 하나님은 세 번째 르호봇, 더 넓은 것을 우리에게, 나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 마음과 우리 심령 가운데 내려놓고 포기하고 버리라고 하는 것이 있다면 믿음으로 내려놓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삭이 얻었던 르호봇, 넓은 것을, 더 깊은 것을, 더 좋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삭의 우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랄 지역에서 다시 브엘세바로 옮겨서 우물을 파는 이삭과 그의 종들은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됐어요. 그리고 혀를 찼을 것입니다. 아유, 그렇게 고생해서 우물을 파더니 그냥 하루아침에 블레셋 사람들에게 빼앗기고 말았네. 두 번째도 빼앗기고 말았네. 세 번째 우물을 찾아 떠나는 이삭과 그의 종들을 보고 사람들은 안타까워하고, 어떤 사람들은 조롱하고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 번째 르호봇에 더 넓은 우물을 주신 그 하나님을 통해서 이삭과 그의 종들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내는 고백을 오늘 우리가 읽은 28절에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히 가게 하였음이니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니라. 계약을 맺으러 온 것입니다. 우리를 해하지 말라라는 그 계약을, 약속을 해달라고 블레셋 아말렉이 왕과 또 장군들이 와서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아비멜렉이 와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들이 이 이삭과 이삭의 종들을 해하지 않았나요? 그렇지 않아요. 두 번이나 이 우물을 빼앗고 아주 나쁘게 했습니다. 대적한 자들이지요. 그럼에도 이 아비멜렉과 이 블레셋 사람들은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렇게 약속을 해달라고 간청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심을 내가 보았고 너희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것임을 이 이방인의 입술에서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삭을 시기하고 미워하고 빼앗았던 자들이 하는 말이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삭과 이 약속을 맺으러 온 이 자들은 아버지 아브라함 때도 와서 약속을, 계약을 맺었던 자들입니다. 우물에 많은 물을 얻게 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약속과 계약을 맺은 그것이 바로 이미 아버지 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어디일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설교의 제목에 나오는 브엘세바라는 곳입니다. 브엘세바라는 것이 바로 맹세의 우물이란 뜻이지요. 약속의 우물이란 뜻입니다. 당시 아브라함과 이 아비멜렉과 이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우리가 서로 친하게 지내자, 싸우지 말자, 우리 약속을 하자라고 한 그곳이 브엘세바인데, 그때 아브라함이 암양 7마리를 가지고 와서 거기서 이 계약을 맺는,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 맹세하여 약속을 했던 그곳이 바로 브엘세바라는 곳입니다. 그러나 이 이삭 때에 다시 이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상기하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맹세한 그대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우물을 이삭에게 더 넘치도록 주시는 약속의 하나님을 블레셋 사람들을 통해서 드러내 보이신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한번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고 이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역전된 삶을 살은 이삭의 삶의 모습들을 보고 블레셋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은 오히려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맺은 그 맹세와 약속을 끝까지 믿고 레호봇 세 번째 우물을 파는 그곳까지 온 것이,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가왔을 때 다시 하나님을 약속을 그들에게 보이면서 이 우물의 주인은 하나님인 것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천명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신앙의 절대적인 목표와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이 우리에게 있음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때때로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겠다 결단하고 세상에 나아가 우리가 하는 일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때때로 나쁜 사람들을 통해서 마치 이삭이 우물을 빼앗기는 것처럼 어려움을 당할 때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끝까지 견디고 그 믿음을 붙들고 나아가면 끝내 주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의 표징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우리는 글쎄요, 구원은 하나님만이 아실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가? 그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그가 어떻게 사는가, 그가 어떻게 말하는가, 그가 어떻게 행동하는가가 구원받은 자의 삶의 당연한 모습으로 나오기 때문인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사자로 태어나면 사자의 삶을 삽니다. 자기보다 약한 짐승을 잡아먹고 살지요. 뱀은 죽을 때까지 배로 기어다니며 사는 삶을 삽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자들은 당연히 그 삶에 합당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것이지. 구원받은 자들은 말부터 배려하는 말을 합니다. 칭찬하는 말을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지요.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오늘 이삭이 우물을 빼앗겼음에도 포기하고 내어버리고 그냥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이미 아버지 아브라함 때 약속한 그 브엘세바를 기억하였기에 약속의 우물이 나에게 반드시 있음을 믿는 믿음으로 내려놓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었지요. 이방 사람들이 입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삭은 자기 우물을 포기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쫓아갔어요. 그러한 모습을 드러내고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 자신조차도 하나님의 영광이 이토록 크게 하나님께서 펼쳐주실 줄은 기대하고 가늠할 수 없었습니다. 자기 자신이 우물을 포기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오늘 이 이삭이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을 통해 믿음은 이긴다라는 그 영원 불변한 진실이 우리에게도 있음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삭의 우물은 먹고 살려는 우물이기 전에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파는 우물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빼앗겨도 하나님이 다시 다른 우물을 주실 것임을 믿는 약속의 우물, 브엘세바였습니다. 브엘세바 그 우물은 하나님의 약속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7개의 우물, 완전한 하나님의 충만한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약속의 우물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지금 나의 작은 희생과 포기가 어떤 결과로 어떤 하나님의 영광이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우리는 주님의 말씀 순종을 하는 우리의 작은 헌신과 포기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축복으로 이어지게 될 것을 분명히 믿습니다.
다음 주일 우리는 우리 교회의 창립 기념일 동시에 통합 2주년을 축하하고 기뻐하는 주일을 맞이합니다. 기독교 역으로는 감사하게도 종교개혁 주일이기도 합니다. 아주 뜻깊은 날이에요. 우리 주님마음교회 캡스톤 교회가 10월달 11월 초에 창립일이 있었기 때문에 한 날을 우리는 창립기념일로 같이 지키고 또 통합 2주년이고 종교개혁주일이기도 한 아주 뜻깊은 날이에요. 한 남자와 여자가 부부가 돼서 서로 결혼을 해도 얼마나 많이 싸웁니까? 그러나 서로 양보하고 포기하고 희생하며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가듯 여러분 2년 동안 우리 교회도 여러분 정말 많이 포기하고 헌신하고 또 양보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말이 앞서기보다는 기도를 해오면서 여러분 지내오셨죠. 정말 정말 잘하셨습니다. 내 것을 주장하지 않고 빼앗기지 않으려고 목소리를 높이는 대신에 참고 기다리고 기도해 주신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훗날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그 약속의 우물 이삭의 브엘세바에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것처럼 우리 주님마음 캡스톤교회 우리의 작은 헌신과 포기가 하나님의 커다란 영광과 축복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믿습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한 주 10월의 마지막 주도 여러분의 삶의 곳곳에서 내려놓음과 포기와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서.